Max부터 시작합니다. Max. Max는 너무 잘 되고요. Max랑 중간 중간쯤. 물론 똑같이 잘 됩니다. 이 영상을 촬영하는 게 생각보다 힘들어요. <laughs> 네, 가운데 mechanical 브레이크는 안 움직이는 지점에서 살짝 푼 정도예요. 어우, 가운데만 내려가도 충분합니다. 아, 채비를 안 보여줬구나. 원텐 주니어고요. 원텐 주니어 훅을 뺀 상태입니다. 영상 촬영을 위해서 훅만 빼도 한 이, 삼 그램이 줄지 않을까요? 네. 예, 가운데 어, 잘 돼요. 한 두 개 더 내려볼게요. 어우, 쫓아온다? 어, 테스트하는데 뭐가 쫓아오네요. 다시 두 개 내렸어요. 가운데에서 두 개 내려갔어요. 가운데에서 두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, 열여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, 서른둘, 서른셋, 서른넷, 서른다섯, 서른여섯, 서른일곱, 서른여덟, 서른아홉, 마흔, 마흔 개요. 하나 더 내려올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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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곱, 여덟, 아홉, 마흔하나, 마흔둘, 마흔셋, 마흔넷, 마흔다섯, 마흔다섯 개. 대충 마흔 몇 개는 되네요. 예, 공간이 협소해가지고 네, 캐스팅이 조금 힘주니까 백 나네요. 하지만 뭐 브레이크 세팅은 일괄적, 일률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어차피 같은 공간에서 알파스랑도 같이 테스트할 거니까 확실히 릴링감이 얘가 더 못 나요. 알파스보다. 기어비가 높아서 그런지. 다시 잠깐만.